제천의 한 종교단체가 갑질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천주교 원주교구가 배론성지에 기도학교를 건립하며 개인 소유의 농지를 무단 훼손해 점유한 사실이 뒤늦게 드러난 건데요. 토지 소유주는 교구 측이 무책임한 태도로 일관하고 있다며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현장 K 이규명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내 최초의 신학교가 세워진 천주교 배론성지. 성지 한복판에 지난해부터 운영을 시작한 기도학교 건물이 들어서 있습니다. 그런데 건물 옆에는 천 제곱미터가 넘는 공터가 방치돼 있습니다. 천주교 원주교구는 기도학교를 건립하며 이곳에 잔디와 조경수를 심고 나무 데크 등을 설치했습니다. 하지만 개인의 사유지인 사실이 뒤늦게 드러나며 현재는 모두 철거된 상태입니다.
아, 놀랐죠. 이렇게까지 예? 아무런 뭐 절차도 있을 텐데 법적인 부분도 있고 근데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는가.
토지 소유주 측은 식재된 은행나무 등 조경수 백오십여 그루가 무단으로 벌목돼 반출됐고 농지는 파헤쳐졌다고 주장합니다. 실제 항공사진 등으로 확인한 현장은 불과 이 년 사이 빼곡했던 나무가 모두 사라지고 기도학교 건물만 남았습니다. 천주교 성지 한복판에서 땅 주인의 허락 없이 벌어진 일입니다.
삼십칠 년 정도 되는 이제 수명입니다. 그런 나무를 불법으로 다 이제 제거를 하고 뭐 이렇게 이제 공사가 진행이 된 거죠. 전혀 뭐 협의나 어떤 사전에 동의 없이.
실제 교구 측도 개인의 농지를 무단 훼손해 점유한 사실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책임을 시공사에 떠넘기고 있습니다.
시공사 쪽에서 이 땅을 안 건드리면 공사를 할 수 없다. 본인들이 책임을 질 테니 요거를 좀 건들겠다.
반면 건물을 설계 감리한 업체와 시공사 모두 단독으로 이를 처리했다는 교구 측 주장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땅도 해결이 안 됐는데 무단으로 한다는 건 저희는 있을 수 없는 일이고. 저희 말씀이 아니라고 절대 쓰지 말라고 얘기했다라고 하는데 전 그런 얘기 들은 적도 없고.
결국 배론성지 한복판에서 불법이 자행됐지만 그 누구도 책임지지 않는 상황.
책임질 테니 묵인해달라.
무기는 아니죠. 네네. 본인들이 책임지겠다고 해서 그럼 우리한테까지는 얘기하지 말아라. 그냥 그렇게까지 얘기를 한 거죠.
자치단체의 대응도 허술했습니다. 해당 토지는 농지, 농사외 목적으로 사용하려면 사전에 자치단체의 허가가 필요합니다. 이를 위반할 경우 삼 년 이하의 징역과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는 불법 행위입니다. 하지만 뒤늦게 제천시가 내린 행정처분은 농지법 위반에 따른 원상복구 명령 세 차례가 전부입니다.
농지법 위반으로 저희가 뭐 원상복구 하라고 명령을 내려야 될 상황이고, 남의 땅을 무단으로 사용했다는 거는 민사적으로 하셔야 돼요.
심지어 토지 소유주는 원상복구 공사마저 믿을 수 없다고 주장합니다. 실제 토지 일부를 파보았더니 오수맨홀과 전기배선, 석재, 철골 등 공사 폐기물이 쏟아져 나왔다고 말합니다. 이 같은 사항을 제천시에 알렸지만 교구 측 업체의 보고서만 믿고 복구 완료를 통지했다는 겁니다. 소유자가 굴삭기로 땅을 파보려 했지만 교구 측은 사유지라며 장비 진입도 막고 있습니다.
굴삭기로 파보려고 하니 사전 협의가 없어서 진입을 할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공문을 또 보냈어요. 그런데 불가하다고 통보를 하고.
보상금 협의 역시 입장차가 큰 상황입니다. 공사 전 교구 측이 제시했던 토지 매입 금액은 평당 사십만 원, 일억 칠천여만 원 상당입니다. 하지만 공사가 끝나자 교구 측은 당초 제시액의 팔분의 일도 안 되는 이천여만 원을 제안했습니다.
시세 가격으로 쳐줄 테니 평당 사십만 원을 저희가 이제 제안을 드린 거고, 공사가 현재 이제 다 마무리됐고 서로 공평하게 감정평가사 그냥 따로 하나하나 선임을 해서 금액을 측정하자.
급기야 교구 측은 토지 소유주에게 농사를 짓기 위해 농기계를 반입하려면 통행세를 내라는 요구까지 하고 있습니다.
농기구, 뭐 장비, 뭐 트랙터 같은 거 이런 거 있으면 그거는 우리가 이미 그렇게 했기 때문에 통행료? 뭐 그게 뭐 그런 식으로라도 돈을 좀 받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나무가 무단으로 벌목되고 농지가 훼손된 토지 소유주는 종교재단을 상대로 외로운 싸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건 너무 한 거 아닌가. 그리고 내 편이 있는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참 억울한, 예, 마음이 크죠.
케이비에스 뉴스 이규명입니다.